안녕하세요, 비트아메리카입니다. 일단은 오늘도 숏으로 잡아놓고 시작하려고 하는데, 일단 매수부터 하고 설명드릴게요. 일단 지금 매수한 자리 보시면은 지금 딱 지지선, 저항선 딱 부분에서 매수했죠. 네, 지금 일단은 제가 왜 이렇게 매수했는지 보여드리면은 이 부분 있죠, 이 부분. 네, 거래량 나온 부분. 네, 여기서 지금 기준봉이 여기 뚫어줬습니다. 이렇게. 그죠? 나와줬죠? 여기 나와줬는데 이 부분마다 제가 일단 선은 그어 놓은 거고요. 자, 여기서 보시면은 이 부분 있죠? 네, 표시해 드릴게요. 자, 보면은 여기 거래량 나왔죠? 뚫어줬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도 뚫어줬고요. 거래량이 줄어들죠? 빠집니다. 그리고 거래량 살짝 나오면서 다시 뚫어줬는데 미비하단 말이에요. 거래량이 앞전 거래량에 비해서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윗꼬리 달리는 거 살짝 보이시죠? 네, 이거는 이렇게 지금 윗꼬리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금도 나오고 있죠. 여기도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 빠진다. 힘이 없다 이 말이거든요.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빠지냐 보시면은 여기 있죠, 여기. 네, 여기까지 한번 터치를 해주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했고요. 그래서 숏으로 들어갔습니다. 일단은 다시 그 지지저항들을 표시해 드리자면은, 네, 쉽게 쉽게 갈게요. 일단은 자, 여기, 여기, 이쯤에도 하나 그어주고요. 위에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다시 그어놨고, 지금 일단 차트 흘러가는 걸 좀 볼게요. 일단 거래량이 다시 안 나오기 때문에 힘이 없어서 다시 빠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. 일단은 매도 타이밍은 아래선 터치하는 순간 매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는데, 제가 이제 본업이 있다 보니까 요즘 굉장히 바쁘거든요. 그래서 매매를 사실 많이 못해가지고 영상이 조금 delay 되긴 했는데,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바쁜 거 끝나면은 매매 다시 많이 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교육 영상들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, 일단 문의는 카톡으로 많이 주시고요. 네, 나머지 영상들은 조금 준비되는 대로 매매하는 대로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내일 또 선거니까 선거들 또 많이 하시고요. 저도 선거하고 나서 좀 매매할 시간 나오면은 매매해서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잠깐 마이크 내리고요. 매도할 때쯤에 다시 마이크 켜고 말씀드릴게요. 네, 일단 다시 마이크 올렸고요. 지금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이제 한 2분 지났죠. 네, 바로 뚫어줬는데 이거 이제 아래 꼬리 달리는 거 상관없고요. 지금 거래량 극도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힘이 없어서 이거는 빠지기 마련입니다.
네, 일단은 지금 이 상태로 계속 차트를 볼 거고요. 지금 보시면은 이 기준봉 있죠? 네, 이 봉에서 거래량이 이만큼 났는데 지금 이거보다도 적게 있고 이게 사실 거래량이 굉장히 안 나온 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없이 올라간 양봉보다 의미 없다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저 부분 가볍게 이제 다시 뚫어서 밑으로 내려온 거고요. 지금 5% 수익 구간 중인데 이 부분이지, 이 부분. 네, 이 부분을 1차로 일단 뚫어줘야지 여기까지 내려오는 겁니다. 네, 지금 이 부분에서 계속 멈칫멈칫 하고 있는데 저는 그래서 일단 요 정도에서 보수적으로 매도를 하겠다. 왜냐면 이게 사실 내려올 때도 거래량이 좀 실려서 내려오는 게 강하게 뚫어주는 거거든요. 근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게 꺾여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냥 꼬리만 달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. 그래서 매도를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보수적인 위치에서 지금 한 9% 정도 수익 중인데, 그쵸? 꼬리만 달죠 지금도. 네, 이거 한 번은 더 칠 거고요. 치면은 바로 매도하겠습니다. 이게 뚫어줄지 힘이 약해서 못 뚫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를 진행을 하는 게, 그쵸, 다시 올라가죠. 네, 매도하겠습니다. 매도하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지지 저항 이용해 갖고서 매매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미래를 내다보면서 매매하는 느낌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주의하시면서 지금 바로 다시 올라가죠. 일단은 다음 타점 보이면 또 잡아보고요. 그렇지 않으면은 내일 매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